열왕기하 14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 제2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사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된 때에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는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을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과 예배가 나를 기준으로 만든다, 말씀과 예배가 나를 기준으로 만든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성경에는 기준이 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기준이 되는 사람이 나오죠. 오늘 본문에는 어떤 사람이 기준의 사람으로 나오고 있습니까? 바로 다윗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믿음의 사람 하면 다윗이 표준이요 기준으로 나와 있습니다. 신약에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이 다윗은 예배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기준이 되는 사람으로 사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배 중심 그리고 말씀 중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유다 왕 아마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아마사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했다라고 말합니다. 그 정직하게 행한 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율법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행한 것입니다. 그 예가 바로 아버지 요아스를 죽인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그 신하들이 있었는데 그 신하들에 대한 처벌입니다. 보통 부왕을 죽였다, 아버지를 왕을 죽였다는 것은 역적을 말하죠. 역적입니다. 보통 나라에서 역적 집안은 몇 대까지 죽입니까? 3대까지 죽이기도 하고요. 철저했던 왕들은요, 집안에 7촌까지 죽였어요. 지금도 연좌제가 옛날에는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 법적으로 연좌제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적으로는 연좌제가 제가 볼 때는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감정이거든요.
아버지가 행한 죄에 대해서 아버지를 죽이면 그 아들이 또 원수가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또 복수하게 되죠. 이건 정치 세계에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거, 한국 정치 보면 다 지금 그렇게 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연좌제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의 집안의 씨를 말려버려야, 없애야만이 안전할 것이라는 인간적인 생각을 가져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모세를 통해서 전하신 율법을 통해서 그것을 금하죠. 5절과 6절을 보게 되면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그의 손에, 아마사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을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그 명령을 따라서 행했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사는요, 감정의 법을 따라 행하지 않았어요. 아버지를 죽인 사람인데 그냥 다 죽이고 싶죠. 자식까지 다 죽이고 싶죠. 손주까지도 다 죽이고 싶죠. 근데 성경이 금하니까 그것을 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감정의 법을 이긴 사람이죠. 또한 복수의 법이죠. 세상은 복수의 법이 지배를 해요. 근데 그 복수의 법도 극복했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자기 죄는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라는 말씀을 따라서 죄를 지은 자에게만 처벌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감정의 법, 복수의 법을 따라 살면 세상 사람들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감정적으로 또 세상의 법에 따라서 불안하게 느껴지는 것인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를 지켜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복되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법인 감정의 법이라든지 복수의 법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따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아마사의 신앙적인 단점이 나와 있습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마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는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직한 면이 있었어요. 그러나 기준에는 미달이었죠. 기준이 누구예요? 다윗이죠. 다윗만큼은 신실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버지 요아스만큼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지만 다윗 같지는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과 같지 않았던 그의 약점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남유다 땅에 있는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북쪽 이스라엘 역사를 보지 않습니까? 북이스라엘, 남유다라고 말합니다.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고질적인 신앙적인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만든 뭐가 있었어요? 금송아지가 있었어요. 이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이 금송아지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가르쳤어요. 거기서 예배하도록 만들었어요. 이 금송아지가 북이스라엘을 타락하게 만들었던 가장 근본적인 죄악이거든요. 남유다에는요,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오기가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산당들, 지역마다 작은 산당들이 있었어요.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어요. 본인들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죠. 거기에는 내가 원하는 제단을 쌓고 내가 원하는 제사장이 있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산당들이 남유다의 여러 곳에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왕들이요, 남유다의 왕들이 제거하지 않아요. 왜요? 백성들이 좋아하기 때문인 거예요. 백성들은 어때요? 편하죠. 편하죠. 예루살렘 성전까지 와서 예배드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오면은 형식이 있고 의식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말씀을 따라 율법을 따라서 제사를 드려야 되잖아요. 이게 불편한 거예요. 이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산당에서 그냥 쉽게 내가 원하는 대로 예배를 드린 거죠. 이게 남유다의 신앙을 타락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이유였던 거죠. 교회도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성도들의 편의를 봐주잖아요. 성도들이 좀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도록 도와주면 신앙이 죽어버려요. 오히려 이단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고요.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지 못해요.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이 축복하시고자 하는 그 기준에 미달되는 거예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부족한 거예요. 우리가요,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면류관을 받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고 그 약속을 이루는 신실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는 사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산당을 제거해야 돼요. 우리 안에 산당은 뭘까요? 좀 내가 편하게 신앙생활 하고 싶은 거예요. 편하게 신앙생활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산당일 수 있어요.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정하는 법을 따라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다윗은요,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싶어 했죠. 근데 하나님께서 네가 피를 많이 흘렸으니까 솔로몬 네 아들을 통해서 성전을 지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요, 건물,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건물을 다윗이 짓지는 않았지만요, 그 성전을 짓는 모든 자재들을요, 다윗이 생전에 다 준비해놨어요. 모든 자재들을 다 준비해놨어요. 그뿐만 아니라요, 예배 때 드리는 모든 찬양대라든가 레위 지파들이 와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제사하는 모든 조직들을 철저하게 만들어놨어요.
모세가 전하는 율법을 따라서 아주 조직적으로 잘 만들어놨어요. 이 예배의 모든 것들을 만든 사람은 다윗이었어요. 그리고 다윗 스스로도요, 찬양의 시편들을 지었잖아요. 그래서 예배를 얼마나 사모하는 사람인지 몰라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데 다윗은요, 말씀을 사모하였고 그 말씀을 따라 예배하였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였더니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모든 신앙인들의 기준으로 삼으셨어요. 표준으로 삼으셨어요. 저 사람처럼은 신앙생활 해야 된다. 저 사람처럼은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된다. 이런 기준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내 편의를 따라서 내 편한 대로 신앙생활하면요, 결국 나의 신앙을요 죽이거나 나의 신앙에 걸림돌이 돼요. 나 성경이 말하고 교회에서 원하는 대로 신앙생활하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사람을 기뻐하세요. 사모하는 사람을 기뻐하세요. 자신의 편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하나님께서 말씀에 기록된 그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신실하세요. 그러면 하늘문이 열려요. 우리가 땅에 신실하면 땅이 열려요. 근데 그거는 사라지는 축복이에요. 하나님께 신실하잖아요. 하늘문이 열려요. 하늘로부터 축복이 내려와요. 언약이 내려와요. 약속이 내려와요. 내가 너와 너의 후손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 약속을 붙들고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늘문을 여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땅의 문을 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늘문 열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막내였고 아무것도 없는 미약한 아들이었지만 그 들판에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사모하였고 수많은 역경과 어려움과 죽음 속에서도 감정의 법을 따라 복수의 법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말씀의 법을 따라 예배하였고 기도하였고 주만을 사모하였더니 주께서 다윗을 지키시고 주께서 다윗을 올리시고 축복하셨나이다. 우리도 그런 영광의 자리에 이를 때까지 믿음으로 사는 사람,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 기도하며 사는 사람, 예배하며 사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